반갑습니다. 나상무입니다. 오늘 주제는 그 합격자와 탈락자의 차이점에 대한 주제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갓 졸업한 취업준비생들이 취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다가 다시 신입으로 취업하는 중고신입이란 말도 나온 것이 우연이 아닌 상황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올해 채용 시장 트렌드는 어떻게 바뀔까? 자, 일단 공채보다는 수시와 상시 채용이 중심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 두 방식 모두 적시에 적합한 인재를 확보하는 것이 목적이기에 해당 직무 관련 경험이 많을수록 또 업무에 대한 지식이 많을수록 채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자면 관통하기에 대한 얘기를 제가 드리는지, 그게 왜 중요한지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합격한 친구의 케이스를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지금 여러분들한, 여러분들의 보이는 요 자료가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합격했던 친구가 저한테 보내준 겁니다. 저한테 이제 합격 후기를 보내준 거죠. 뭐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메일이나 카톡이나 뭐 이러한 그 문자가 제가 제일 받고 싶어하는 선물이기도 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모두 저한테 이런 선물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인데요. 자, 이 친구가 저한테 보내준 합격 후기를 한번 볼까요? 이 친구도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처음으로 취업을 준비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어벙벙하게 했대요. 본인 스스로 이렇게 판단을 했다라는 건데, 자, 그래서 본인이 느꼈던 가장 큰 포인트가 이거라는 거예요. 이력서와 자소서와 면접관의 유기적인 관계를 이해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자면 관통하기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력서, 자소서, 면접관의 일관성을 가져가는 거죠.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적은 거는 모의 면접을 통해서 학생이나 지원자 입장이 아니고 면접관의 입장에서 질문을 해준 게 실제 면접에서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면접에서도 제가 질문했던 부분들이 실제 질문으로 나와서 어렵지 않게 대답을 할 수 있어서 합격이 됐다라고 썼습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이력서, 자소서, 면접관의 유기적인 관계, 이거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자면 관통하기를 왜 그렇게 강조를 드리고 왜 이게 중요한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관점 바꾸라는 얘기를 제가 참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거죠. 예, 여러분이 이력서를 쓰든 자소서를 쓰든 아니면 면접에서 답변을 하든 여러분 자신, 나를 소개하거나 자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회사나 면접위원을 설득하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되려고 그러면 이력서에서는 여러분들이 치열하게 준비해온 성과물들이 있잖아요. 공부한 내용하고 경험을 한 내용이잖아요. 그게 잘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이력서에는. 그리고 자소서에는 이력서에 정리한 내용 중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연결이 돼서 스토리로 풀어주는 거죠. 내가 이 회사에 얼마나 입사하고 싶은지 그 열정하고, 그 다음에 내가 치열하게 해왔던 직무 경쟁력을 잘 스토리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면접에 가시면 면접에서 답변을 할 때 가능하면 딴 데 거 갖고 오지 말고요. 이력서나 자소서에 여러분들이 정리했던 내용 가지고 답변을 해주는 게 가장 설득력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면접에 가시면 이력서와 자소서 내용을 가지고 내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설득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 이자면 관통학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제가 두 친구의 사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B라는 지원자하고 H 지원자 요 두 명인데요. 자, 스펙을 보시면 거의 유사합니다. 볼까요? B라는 친구는 서울 중위권 대학 나왔고 화공이에요. 학점이 삼 점 팔이거든요. 그리고 H라는 친구는 수도권의 중위권 대학을 나왔고 전자를 전공했어요. 학점이 삼 점 칠입니다. 학교하고 전공이 다른 것 말고는 비슷해요. 그죠? 학점도 비슷하잖아요. 그 다음에 둘 다 토스가 레벨 식스고요. 엔씨에스 반도체 과정하고 반도체 공정 실습을 경험한 친구들이고, 삼성 반도체에 직무체험회장을 갔다 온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스펙이 거의 유사하거든요. 자, 결과는 이렇게 됐어요. B 지원자는 서류 통과하고 직사 통과해서 면접에서도 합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잘 다니고 있고요. H 지원자는 서류 통과하고 직사선 통과했는데 면접에서 탈락이 된 거죠. 면접에서 왜 B 지원자는 합격이 되고 H 지원자는 탈락이 됐는지 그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일단은 B 지원자의 사례입니다. 자, 이 B 지원자의 이자면 관통 케이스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런 거죠. 이력서하고 자소서하고 면접의 답변이 연결돼 있다라는 고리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력서하고 자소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죠. 아래쪽부터 볼까요? 밑에 쪽부터 보시면 학업에서 화공을 전공하면서 유체의 거동 특성을 분석했던 내용하고, 그 다음에 엔씨에스 반도체 직무교육을 받은 거는 자소서 에세이 사 번의 첫 번째 스토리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팔 대 공정과 소자 특성 이해라고 소제목을 썼죠. 그 다음에 그 엠에스디에스, 그러니까 오염물 관리기사를 이 친구가 딱 취득을 했거든요. 그 내용은 에세이 사 번의 두 번째 스토리, 오염물 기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가져서 엠에스디에스를 이해하고 있다는 걸로 연결을 시켜줬어요. 그게 이제 이력서와 자소서가 연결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에세이 삼 번은 어쨌든 이 친구는 파운드리를 지원한 친구니까 향후 비메모리의 성공 전략이라는 걸로 썼고, 에세이 이 번도 중요한데 이건 거죠. 자, 호프집에서 십 개월 동안 알바했던 이력서의 내용이 에세이 이 번의 첫 번째 스토리, 그러니까 설득의 법칙 세 가지라는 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공을 공부하면서 삼 점 팔이라는 학점을 취득한 거하고 반도체 공부했던 내용들이 에세이 이 번의 두 번째 스토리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화공 플러스 반도체, 화살표, 나의 평생 직업, 이런 소주제로 에세이 이 번을 썼죠. 그래서 에세이 일 번은 dry etch takt time 단축, 다섯 단어에 이 친구의 지원 동기하고 포부가 다 들어있어요. 사 번에서 보면 etch를 열심히 공부한 친구거든요. dry etch를 하고 싶어서 지원을 했고, etch 공정에서 제가 이루고 싶은 꿈은 takt time을 단축하는 겁니다. 이력서와 연결된 자소서에 일, 이, 사 번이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력서의 주요 내용이 자소서의 메인 스토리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친구의 면접 복귀를 보면 제가 이 친구한테 당신이 합격할 수 있었던 세 가지 비결이 이거라고 얘기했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이거죠. 지원 동기하고 포부가 굉장히 명확하고 구체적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력서와 자소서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굉장히 면접위원들한테 좋은 설득 요인이 됐고요. 두 번째는 그 자소서에 평생 직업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평생 직업이라는 단어도 쓰고 내가 지원한 직무에 대한 확신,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본인이 지원한 사업부하고 직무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친구라는 걸 어필할 수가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이 친구의 그 면접 답변을 보면 독종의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뭔가 목표가 정해지면 승부근성을 가지고 그걸 달성하는 사람이라는 이런 이미지를 심어준 거죠. 그러니까 학점이 좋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십 개월 동안 그 어려운 호프집 알바를 했던 거라든지, 그 다음에 축구 동아리를 사 년 했던 거, 뭐 이러한 내용들이 사실은 이 친구의 독종 이미지를 증명해주는 그런 사례로서 활용이 된 거죠. 어쨌든 이러한 세 가지 비결 때문에 최종 면접에서 합격이 됐고, 예, 지금 잘 다니고 있는 친구거든요. 이 친구가 합격 후기에서 저한테 많은 글을 써줬는데 그 중에 자소서 관련되는 거에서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썼죠. 읽어볼게요. 제가 한번. 자소서에 지나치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옳지 못하지만 자소서를 쓰고 서류 전형을 준비하는 단계부터 최종 면접까지 바라보고 정성껏 써야 하는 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거죠. 그죠? 자소서를 쓸 때 면접까지 바라보고 쓰라는 그 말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력서를 정성 들여서 작성을 했고 자소서에서부터 입사 의지 그리고 직무 역량을 잘 강조했기 때문에 이력서와 자소서, 면접까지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얘기하는 이자면 관통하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 이렇게 썼어요. 실제로 이 친구는 면접에서도 자소서 기반의 질문을 많이 받고 면접관들한테 자소서를 구체적으로 잘 썼다고 칭찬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자소서를 잘 쓸 수 있었던 그 배경이 이력서를 잘 정리했기 때문인 거죠. 이력서를 잘 정리해서 자소서 스토리를 잘 써줬고 그걸 가지고 이제 면접에서 면접위원들을 설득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 이자면 관통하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좀 느껴보시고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